말씀의 향기. 오늘은 경기도 수원시 수원천성교회 김두열 목사입니다.
요 근래 저는 일상을 살아가면서 신앙인이 신자로 바르게 삶을 영위하기 위해서는 기도가 너무나 중요한 것이다 라는 깨달음을 갖게 됩니다. 실상 오늘 우리는 기도하고 있는가 라는 질문에 대하여서 기도회에 참여하거나 혹은 어떤 예배의 자리에 참여하는 것으로 우리의 기도를 대체하려 합니다. 뿐만 아니라 잠시 잠깐 식사를 앞에 두고 기도하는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는 기도했다라고 치부할 때도 있는데요. 실상 오늘 우리의 기도는 이와 같은 형태로 감당되어서는 안 되고 하나님과의 일대일의 관계 속에서 주님과의 깊은 사귐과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내어드리는 삶의 감사와 간구의 형태로서 아름다운 그 기도의 모습이 우리 가운데 회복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오스왈드 챔버스라는 사람은 이런 이야기를 우리에게 전합니다. 우리는 기도를 마지막 수단으로 사용하는 경향이 있지만 하나님은 기도를 우리의 방어에 있어서 가장 먼저 사용하기를 원하신다. 우리는 우리 자신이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기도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무슨 일이든 그것을 하기 전에 먼저 기도하기를 원하신다. 너무나 아름다운 표현입니다. 무엇을 하기 전에 우리는 먼저 기도하고 있는가? 가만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것이죠. 또 어떤 이는 이런 표현을 남겼습니다. 나만이 아는 기도의 처소에서 주님의 전전에 나아갈 때 나를 만나주시는 주님의 그 능력의 위대함을 나는 지금 알고 있는가? 상당히 중요한 질문이고 도전적인 내용입니다. 기도는 거룩한 방편이자 간구의 도구입니다. 신자의 신앙생활 중에 우리로 하여금 모든 것을 이기고 견디며 주님을 향한 위로와 소망과 힘과 능력을 받는 거룩한 은혜의 방편 중 하나가 바로 기도입니다. 특별히 종교개혁자였던 불링거는 그의 아들에게 하루 3번 기도할 것을 가르치면서 하나님께 열심히 기도해라. 나는 참으로 믿음의 기도가 큰 위기들 가운데서 그토록 풍성한 은혜를 가져다 주는 것을 경험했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를 회복해야 합니다. 특별히 시편 3편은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가에 대한 내용을 우리에게 말합니다. 첫 번째는 진심으로 기도할 것을 도전합니다. 두 번째는 간절히 기도할 것을 우리에게 도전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하나님이 모든 것으로 치유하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실 것을 믿고 바라면서 기도할 것을 우리에게 교훈합니다. 고단한 날들을 지내면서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것이 바로 기도라고 생각합니다. 제 어린 시절에 귀한 믿음의 선배들은 기도만이 살 길이라고, 기도는 만사를 변화시킨다고, 기도는 하나님 안에서 신자가 숨을 쉬는 호흡이라고 그렇게 강조해 왔습니다. 오늘날 현대인들은 첨단의 시대에 살아가면서 그때그때 검색하고 그때그때 모든 일들을 해결할 수 있는 IT 구조의 세상 속에서 하나님을 찾는 모습이 많이 약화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우리 모두가 고단한 날들을 지내며 아, 이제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해야 할 때이구나 깨닫고 주님과의 깊은 사귐과 깊은 교제와 그 깊은 간구가 회복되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모두 지금 기도합시다. 아멘.
말씀의 향기. 경기도 수원시 수원천성교회 김두열 목사였습니다.